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 회사는 20년 전에 1997년도에 그 양봉용 의약품 연구개발로 시작을 한 회사고요. 처음 시작은 양봉 사육에 필요한 질병 치료제 연구개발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기구 개발로 시작을 했고요. 지금 현재는 그렇게 양봉을 해서 얻어진 양봉 산물을 연구개발 산업화에 주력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양봉산업은 그 어떤 산업보다도 실제 친환경 사업이고, 또 양봉은 우리 인류 사회에서 없어서는 안되는 절대적인 산업이기에 나름대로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하나 예를 들면은 우리 양봉은 화분 매개 때문에 우리 인류 사회에서는 없어서는 안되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양봉입니다. 그래서 양봉산업을 발전시키고자 이 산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양봉은 글자 그대로 기를 양자에 벌봉자고요. 우리 양봉에서 얻어지는 것은 그 어느 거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화분 매개 pollination이 될 것이고요. 꿀, 화분, 밀랍, 프로폴리스, 벌독, 그 어느 거 하나도 버릴 게 없는 참 우리 인체에, 우리 인간 사회에 아주 중요한 그런 물질만이 나오는 그 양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벌독 하면은 이미 우리 인류가 5,000년 전부터 사용을 해왔습니다. 수천 년 전부터 우리 인류가 벌을 이렇게 짓이겨서, 생벌을 짓이겨서 어디 환부에다 붙이거나 또는 그것을 먹거나 그렇게 해서 우리 인류가 5,000년 전부터 활용을 해왔고요. 근자에 와서는 벌침이라고 하죠. 벌침 또는 봉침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 침의 효과로 모든 질병을 이미 컨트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더 과학적으로 정리해서 보다 효율적으로 우리 인류가 활용할 수 있는, 진짜 모든 질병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활용하기 위한 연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청년들이 만드는 청년뉴스.